오늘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드디어 룩북을 준비해왔습니다. 제가 올해 일본 여행만 2번을 갔다 왔잖아요. 사실 그때도 일본 여행 룩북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갔다 와서 찍어야지, 갔다 와서 찍어야지 하다 보니까 안 찍었다. 그래서 이번에는 가기 전에 룩북을 한번 준비해왔습니다. 먼저 제 옷 스타일은 살짝 화려한 것 같으면서도 그냥 화려한가? 우선 저는 꾸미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화장하는 것도 좋아하고 옷 입는 것도 좋아하고 액세서리도 좋아하고 이것저것 꾸미는 거 하면 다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. 이번 일본 룩의 중요한 거는 좀 편하면서도 좀 안 타야지 좀 비슷한 옷들을 여러 번 활용을 하고 또 색다르게 코디하는 그런 재미가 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. 제가 지금 영상을 2번째 찍는 거라서 이번 영상도 망하지 않을까, 못 쓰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에 휩싸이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짜잔! 이거는 이미 택배깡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구면인 애들이죠. 이거는 샵사이다에서 산 제품이고 두 개가 세트예요. 이 치마를 여행 가서 입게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이게 정말 예쁘거든요? 정말 예쁘고 롱한 기장감에 핏도 예쁜데 그 팬티 라인이 그냥 적나라하게 보인다. 그래서 아마 이거를 같이 입을지 안 입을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걸 안 입게 된다면 검정 색깔 롱한 원피스를 같이 얘랑 코디해서 심플하게 입어줄 것 같다. 그리고 이 위에 이 아이보리빛 가디건을 걸쳐줄 예정이에요. 제가 화려한 거를 좋아해요. 네, 좋아합니다. 무척 좋아합니다. 근데 뭔가 팔 쪽에 아무것도 없는 상의는 아직 좀 쉽지 않다. 나름 유교걸 느낌. 그래서 이런 탱크탑 같은 걸 입어줄 때는 꼭 가디건을 입고 좀 잠그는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입고 이 가디건 걸치고 입을 것 같다. 근데 이 상의가 진짜 예뻐요. 이게 버건디 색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버건디 색상이 아마 제일 잘 나가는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. 리뷰들에 다 버건디고 이거는 한두 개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버건디랑 이 색상 중에서 막 고민을 하다가 살짝 더 뮤트한 이 색감이 제 피부랑 좀 더 잘 맞겠다 싶어가지고 카키가 좀 더 뮤트하게 나는 이 아이로 골랐습니다. 그리고 후회 절대 안 해요. 너무 만족합니다. 만약에 내가 버건디를 입었으면 좀 더 좀 성숙한 느낌은 더 있었겠지만 좀 나이가 좀 들어 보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이거는 조금 더 귀엽게 좀 사랑스럽게 소화할 수 있었다. 그런 느낌. 짜라란! 너무 예쁘죠? 인스타 마켓에서 구매를 했는데 딱 보자마자 이거 내 건데? 이런 느낌이 들어서 구매했던 원피스입니다. 색상도 너무 예쁘고 여기 가슴팍 쪽에 이런 반짝반짝한 것들이 붙어있거든요. 근데 심지어 리본 모양이야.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고 빛이 나고 그냥 완전 내 거. 그리고 이 색상들도 내 피부에 너무 잘 맞는 색상들로 구성이 돼 있고 이 레이스도 너무 귀엽고 심지어 여긴 땡땡이야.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가 있는 원피스입니다. 전 여기에다가 갈색깔 롱부츠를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. 가을에도 참 잘 입을 것 같은 아이. 위에 뭘 걸치고. 근데 이건 솔직히 가서 입을지 안 입을지 모르겠어요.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 완전 후보에 들어가 있다. 이번에 보여드리는 일본 여행 룩북도 확정은 아니에요. 여행 가기 전까지 계속해서 고민하고 수정하다가 코디를 하고 갈 것 같다. 최종 여행 룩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인스타 오시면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아무튼 이 위에 가디건을 걸쳐서 안 타게 하고 유교결도 지키고 해서 코디를 해서 입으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편한 여행룩이다. 이거는 빈티지여가지고 이제부터 못 구하는 거잖아요. 얼마나 희귀하고 소중해요? 아, 진짜 예쁘죠? 가격도 나쁘지 않았거든요. 3만 얼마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. 대박이죠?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다음은 이 룩입니다. 제가 입고 있는 이 룩이에요. 이 상의를 산 지 한 3, 4개월 됐거든요. 저번 일본 여행 갈 때 입을까 말까 고민했기 때문에 더 됐나? 산 지 오래된 제품인데 뭔가 이젠 입을 때가 됐다 이런 느낌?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시눈에서 산 액세서리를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밑에는 자라에서 샀던 롱한 스커트 같이 코디해주면 정말 예쁩니다. feminine스러운 느낌?
되게 예뻐요. 저는 이 치마를 저번 가을 시즌에 샀거든요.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다른 색상도 살걸 이라고 후회를 했던 그런 제품입니다. 이게 골반 라인도 되게 예쁘게 잡아주고 롱한 기장감 때문에 다리도 더 길어 보이고 늘씬해 보이는 그런 효과. 색상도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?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완전 샤랄라하면서도 성숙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룩이다. 다음은 쪼로롱! 이것도 자라에서 산 제품이에요. 이번 여름 시즌에 구매한 제품입니다. 제가 자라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자라가 진짜 뭐 아니면 도인 제품들이 정말 많아요. 아시죠? 정말 내 스타일 아니거나 정말 내 스타일이거나 뭐 다 그런 거겠지만 가끔 어느 시즌에는 내가 좋아하는 걸로 가득 차는 시즌이 있고 어느 시즌에는 자라 실망인데 이런 <laughs> 시즌이 있거든요. 가을! 이거 샀던 이 가을 때 완전 제 스타일이 많았고 이번 여름에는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이게 제 눈을 사로잡아서 구매해왔습니다. 제가 이것도 그렇고 이 가디건도 그렇고 완전 흰색보다는 살짝 상아빛? 맑은 아이보리빛이 있는 옷이 더 잘 받아요, 얼굴에. 그게 제가 아마 여름 쿨 뮤트로 추정이 되기 때문이 아닐까. 제가 흰색을 입으면 얼굴이 너무 창백해 보이고 너무 웜한 색을 입으면 얼굴이 확 죽어요. 근데 딱 이런 뮤트한 색깔들, 살짝 상아빛 이런 색상을 입으면 얼굴이 진짜 확 사는 게 눈에 그냥 빡 보여요. 제가 퍼스널 컬러 진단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확신을 가지고 있는. 왜냐면 제가 꾸미는 걸 워낙 좋아하니까 이것저것 몸에 대보고 화장해보고 색조를 막 이렇게 경험해보면서 느꼈습니다. 이런 리본이 너무 사랑스럽고 이 레이스도 너무 귀엽고 기장감이 딱 예쁘게 크롭된 느낌? 근데 이게 좀 비쌌어요. 제 기준에서는. 민소매인데 이게 4만 얼마였거든요. 말이 안 돼. 아니, 만약에 3만 얼마였으면 고민 안 하고 바로 구매했습니다. 근데 이게 4만 얼마인 거 보고 아? 아? 응? 입어보고 벗어보고 고민하고 앞에서 하다가 결국 구매해온 제품. 후회 안 해요. 정말 잘 입었기 때문에 후회 안 하는 템입니다. 이 상의에는 방금 전에 잠깐 보여드렸던 이 롱한 검정 색깔 원피스를 같이 코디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역시나 겉에 이 가디건. 정말 잘 쓸 예정이에요, 이번 여행에서. 근데 제가 이거 스커트를 한 4, 5년 전에 구매를 했거든요. 지금까지도 너무 잘 입고 있는 제품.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어요. 가까이서 보면 밑단도 살짝 해져 있거든요. 근데 뭐 밑단을 사람들이 걸어가면서 보진 않으니까 상관없잖아요. 이 검정이나 이 갈색도 그렇고 롱한 스커트를 좋아하거든요. 허리는 다른 분들보다 좀 얇은 편인데 하체가 좀 있어요. 허리는 잘록하게 보여주면서 하체는 살짝 커버하는 그런 룩이 저한테 정말 다리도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룩이기 때문에 여행에서 굉장히 적극 활용해서 입을 것이다.
그리고 마지막 룩! 이거는 제가 정말 마음에 든 코디예요. 짜라란. 이것도 역시 택배깡 영상에서 샵사이다 제품을 뜯으면서 보여드렸던 상의입니다. 이렇게 입는 옷이고 제 기준에서는 좀 화려하면서도 좀 심플한 느낌까지 있는 그런 옷이라고 생각해요. 이런 화려한 짝 달라붙는 상의에 이런 후루루루한 통큰 7부 바지를 같이 코디하면 스타일리시하면서 딱 키치하고 힙하고 예쁜 룩이 완성된다. 살짝 유교걸이기 때문에 이거를 사진 찍을 때는 살짝 이렇게 내려주고 <laughs> halter neck처럼 코디한 다음에 이런 카키빛 가디건을 걸쳐주면 완벽한 나무룩 완성! 그리고 이 위에 크로스백 매주면 귀여운데 스타일리시하고 그런 멋진 룩 완성! 제가 이렇게 일본 여행 가서 입을 옷을 싹 보여드렸는데요. 계속 계속 여행 가기 직전까지 코디를 계속 고민할 거기 때문에 아직 확실하진 않다. 하지만 대략적인 여행 룩북은 이렇다를 보여드렸습니다. 제 옷 스타일이 마음에 드셨으면 너무 다행이고 스타일이 좀 달라도 아, 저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구나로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!